안녕하세요, 환타입니다. 블레스 언리쉬드 파이널 베타를 플레이해보고 개인적인 소감과 기대되는 점, 그리고 아쉬운 점을 풀어봅니다. 테스트 소식을 듣고 선행 체험을 위해 플스포 버전에서 레인저로 렙 십이 정도까지 키우다가 PC 버전으로 넘어왔습니다. 플스포용 블레스 언리쉬드는 피에스엔에 타이틀이 떠있는 것은 이전부터 봤는데 그냥 블레스인 줄 알고 패스했었죠. 테스트 첫날은 아시아 서버의 혼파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유럽 서버에서 플레이를 했습니다. 핑 때문에 반응이 살짝 느리긴 했지만 뭐 할만했고 두 번째 날부터 아시아 서버에서 플레이할 수 있었네요. 열심히 달렸지만 최종 레벨은 이십구로 테스트를 마쳤습니다. 아시아 접속이 수월했다면 삼십 이상은 찍었을 듯하네요. 물론 사냥 경험치 보너스가 추가된 상태라서 가능했고 아마 본 게임에서는 이보다는 느릴 거라고 봅니다. PC 버전은 콘솔 버전에서 스킬 부분이 크게 변경되었기에 캐릭터 세팅 부분에서는 많이 달라졌습니다. 콘솔용에서는 블레스가 스킬 묶음 같은 느낌으로 스킬이 A, B, C, D가 있다면 일 번 블레스는 A, B, C, 이 번 블레스는 B, C, D, 삼 번 블레스는 A, C, D, 사 번 블레스는 A, B, D 이렇게 구성된 블레스 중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하고 그 블레스 속에서 스킬을 강화하는데 A 스킬은 일, 삼, 사 블레스에 있어서 별도로 스킬 강화를 해야 합니다. 블레스 내 스킬을 모두 강화하면 추가 능력치가 활성화되며 유저 마음대로 스킬을 고르고 성장시키는 부분은 약한 편입니다. 피씨에서는 스킬과 블레스가 나뉘어져서 스킬은 렙업에 따라서 해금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주력 스킬을 마음대로 강화시킬 수 있으며 블레스는 딜링 스타일을 정할 수 있게 했습니다. 평타, 치명타, 속성형 스킬 강화 등의 포인트를 분배하거나 블레스별 추가 능력치에 중점적으로 포인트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. 제 레인저는 치명타 확률과 사격형 스킬 강화 쪽에 포인트를 몰았습니다. 이는 유저가 원하는 방향으로 캐릭터를 키울 수 있게 한 것으로 이미 일 년 정도 서비스 중인 콘솔 버전이 있기 때문에 그래픽을 바꾼다거나 스토리를 바꾼다거나 하는 것은 사실상 힘들고 스킬을 개편하여 육성 자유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업데이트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. 전투도 재미있었습니다. 적당히 역동적이고 조작하는 맛이 있었어요. 아주 섬세한 에이밍을 필요로 하지는 않아서 컨트롤러 플레이에도 무리가 없어서 더 재미있더군요. 공격을 할 때 어느 정도 delay가 있는 부분도 처음에는 답답했는데 익숙해지니까 큰 문제는 안 되었습니다. 귀도 전투에서만 카메라 시점 전환 때문에 키마로 했지만요.
필드에 네임드 몹이 곳곳에 있어서 지나가는 플레이어들과 협력을 통해 잡는 것도 재미있었고 레이드처럼 거대 네임드를 잡는 것도 재미있었습니다. 이렇게 가볍게 협동 플레이를 즐기게 할 수 있었던 부분은 좋았습니다. 물론 충분한 플레이 인원이 있어야 하겠지만요. 게임 플레이 측면에서 아쉬운 부분은 던전 플레이로 이 인 던전, 오 인 던전 등이 준비되어 있지만 유저들을 자연스럽게 레벨에 맞는 던전 플레이로 유도하는 부분이 약하지 않나 싶습니다. 플스포 버전에서도 그랬지만 던전 플레이를 굳이 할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스토리상 강제하는 부분이 있긴 했지만 저렙이라 이 인 던전이었고 한 번 가고 안 갔네요. 이번 PC 버전에서도 메인 퀘스트로 이 인 던전 한 번, 오 인 던전 늑대왕의 협곡에 갔었고 테스트 마지막 날에 사피엔스 영묘에 일부러 가본 것이 전부였습니다. 만렙을 찍지 못해서 엔드 콘텐츠 부분에서의 던전 플레이와 그 메리트를 경험해보지 못했기에 섣부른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그 던전을 가야 하는 당위성, 필요성이 와닿지 않네요. 던전 플레이를 위한 매칭에도 아쉬운 점이 있는데 그냥 인터페이스 창을 열어서 무작위 매칭을 하는 방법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. 이 인 플레이는 딜찍노니까 상관이 없지만 오 인 플레이는 그래도 파티 플레이가 필요할 텐데 매칭을 했더니 이름이 전부 한자, 의사소통이 불가능. 던전으로 갈 수 있는 포탈 같은 것을 대도시에 만들어서 그 앞에 모여서 파티를 구성할 수 있도록 하면 던전 플레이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요? 그리고 인터페이스의 경우도 현재는 콘솔 유아이를 키보드에 매핑한 수준 정도인데 콘솔과 PC 양쪽을 모두 만족하는 유아이를 새롭게 설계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PC 버전이니까 아예 새로운 인터페이스를 적용해서 둘 중 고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고요. 그 외에 아쉬운 부분 몇 개만 언급하자면 첫 번째는 전투 중 일어나는 두 가지의 버그입니다. 갑자기 화면이 까맣게 돼서 안 보이는 것과 동료에게 부활을 받은 후 곧바로 포션을 먹으면 체력 회복이 안 되는 것은 조금 치명적이네요. 두 번째는 던전 진행 시 문 닫힘 현상. 파티원들이 보스 구역에 다 진입을 안 했는데 그냥 문이 닫혀버리는군요. 어쩌라고. 중간 보스라서 세 명이서 잡았지만 두 명은 놀았네요. 파티원이 모두 모여야 문이 열리거나 보스방으로 들어갈 수 있게 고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소소한 것으로 캐릭터의 장비 외형을 변경하고 염색을 했는데 컷신에서는 염색 적용이 안 되는 것도 있었습니다. 기껏 꾸몄는데 이벤트 씬에서 안 나오니까 조금 허탈하더군요. 이렇게 며칠간 달린 파이널 테스트에 대한 소감이었습니다. 언제 정식 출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플레이 자체에 있어서 아주 큰 문제는 없었기에 그 시기가 많이 늦지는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현재 확률형 아이템 논란으로 게이머들의 피로감이 아주 큰 이 시기에 좋은 운영과 서비스로 새롭게 도약하는 블레스 언리쉬드가 되었으면 하네요. 시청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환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